스위치온 16일차입니다. 그리고 오늘부터 푸사오에서 하는 챌린지도 같이 시작하는 날이에요. 보사오에 신청하신 멤버님들하고 다 같이 하는 건데 코치님들이 식단이랑 운동 이런 거 다 봐주시고 챌린저들끼리 스페셜 클래스도 하고 미션도 수행하는 그런 다 같이 하는 챌린지인데요. 미션 수행이나 참여도 그리고 눈바디, 인바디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가지고 총 제일 높은 점수를 받은 사람 1, 2, 3등을 나눠서 상품도 받을 수 있어요. 이왕 하는 거 상품도 받으면 좋으니까 저는 진짜 열심히 해볼 생각입니다. 시작 전에 목표 설정도 완료했고요. 이제 열심히 하기만 하면 됩니다. 센터 가서 눈바디 찍는데 등판이 너무 넓은 거예요. 45일 후에 제 인바디와 눈바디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 그것도 담아보도록 할게요. 왔으니까 또 운동을 해야죠. 오늘도 더블 할 거예요. 프로그램이 갈수록 힘든 것 같아. 오늘 로건 코치님 45회여서 축하해주고 이번 주 챌린지 운동 미션이 주 5회 하루에 버피 30개씩이거든요. 하다가 진짜 죽을 뻔했어요. 체형 교정 당하는 한준이도 구경 좀 하다가 오늘 운동 끝나고 이제 마지막 끼니로 쉐이크 먹을게요. 그럼 안녕!